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열한 제자는 갈릴레아로 떠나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산으로 갔다. 그들은 예수님을 뵙고 엎드려 경배하였다. 그러나 더러는 의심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 이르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전교 주일, 민족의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가 특별히 기도하는 그런 주일입니다. 시월 한 달은 묵주기도 성월과 더불어서 전교의 달이죠. 특히 오늘 이 전교주일은 전교의 달의 본날입니다. 특히 우리는 이 전교주일을 맞아서 우리가 정말 신자로서의 그런 도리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을 해보시면서 우리 주님께서 맡기신 그 선교 사명을 우리 각자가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고 또 고취시켜야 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전교, 말 그대로 교를 전한다는 말이죠. 우리 가톨릭의 신앙을 세상 앞에, 세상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 자신의 믿음을 자신 안에서만 가둬놓지 않고 그것을 세상 앞에 소개하고 세상 앞에 증거하면서 세상 사람들을 내가 믿는 신앙 안으로 초대하는 것. 이게 바로 전교입니다. 우리가 맛있는 음식점에 갔다 오면은 다음번에는 반드시 누군가를 꼭 데려가서 그 음식 맛을 보여주게 되죠. 주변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은 자기가 잘 알고 있는 용안의원으로 가볼 것을 권유를 하게 됩니다. 떡 한 조각 하다못해서 김치 한 포기도 나눠 먹는 것이 우리 이웃 간의 정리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신앙은 도무지 나누려고 하지 않습니다. 육신의, 육신을 입히고 살리는 일은 우리가 나누면서도 이렇게 중차대한 사람의 영혼을 구하는 이런 일들에는 우리가 나누지 않는다는 것, 이게 얼마나 큰 모순이 되겠습니까?
개신교 신자들은 우리 천주교 신자들만큼 정교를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없다고 비웃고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 그 개신교 목회자의 그 설교를 들었는데 우리 가톨릭 신자들을 일컬어서 세 가지를 못하는 불구자라고 비난을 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를 못하는 불구자, 또 한 가지는 성경을 모르는 불구자, 그리고 마지막이 정교를 못하는 불구자. 정말 부끄러웠지만은 뭐 사실 그렇고 또 그렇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대목입니다. 제 신앙도 지켜내지를 못하고 제 앞가림도 못하고 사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가톨릭 신앙 안에서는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정말 납고른 이야기가 아닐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가톨릭의 교세가 하루가 다르게 점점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밤에 높은 데에 한번 올라가서 보십시오. 온 곳이 그야말로 지천이 교회의 빨간 십자가들입니다. 한국 갤럽 연구조사소에서 어, 조사했던 그 결과에 의하면은 교회 숫자가 다방 숫자보다도 더 많다고 그럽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높은 데서 도심지 한가운데를 내려다보시면은 그 말씀을 실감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부산교구만 해도 부산 교구민들이 사십만 명입니다. 근데 이 사십만 신자들 중에 냉잠자가 지금 절반을 훨씬 넘었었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신자들 중에서도 주일미사 참여율이 삼십 퍼센트도 되지를 않아요. 뭐 우리 교리성당은 예외겠습니까? 우리 교리성당은 더하면 더하지 덜하지도 않죠. 천이백 명 넘는 그런 신자들 중에 고작 주일을 지키는 그런 신자들이 지금 한 백삼십 명, 아, 이백삼십 명에서 이백오십 명 수준입니다. 나머지는 거의 수계생활도 지키 오락가락하고 그 외에는 아예 냉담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 얼마나 지금 심각합니까? 이게 지금 우리 한국 교회에 어디를 막론하고 일어나고 있는 현상들입니다. 그런데 이게 비단 우리 한국 교회만의 문제냐? 세계 교회적으로 볼 때는 훨씬 더 심각한 그런 추세죠. 가톨릭 국가들의 개신교회가 들어와서 완전 가톨릭 교회를 도장을 깨듯이 다 끼워놔 버렸죠. 그래서 개신교 교세율은 점점 증가하는 데 반해서 가톨릭 교세율은 점점 감소하고 있습니다. 가톨릭 신자들 안에 개신교회가 들어가서 가톨릭 신자들이 전부 다 개신교로 개종하는 이런 웃지 못할 일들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죠.
유럽의 상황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지금 심각합니다. 유럽은 유서 깊은 성당들이 문을 지금 다 닫아 걸고 있습니다. 지금 본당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한 교구가 통째로 그냥 사라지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겠어요? 성당들이 운용이 되지 않아서 더 이상 유지를 못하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세속의 상권에 그냥 판매를 하고 넘겨버리는 거죠. 그래서 성당이 지금 술집으로 팔려나가고 있고, 레스토랑으로 팔려나가고 있고, 빵집으로 팔려나가고 있고, 유서 깊은 수도원들이 운용이 되지 않아서 지금 수도원들이 지금 문을 닫고 성소자들이 없으니까 수도, 수도원들이 문을 닫고 그 수도원 그런 오래된 건물들이 지금 모텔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기가 막힌 현실이 실제로 지구 반대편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평일에 신자 보기가 어렵습니다. 주일에도 나이든 노인들 몇몇만 앉아있는 곳이 허다히 많습니다. 미사가 진행되고 있는 그런 성당의 고해소인데도 고해를 보지를 않아서 고해소에가, 고해소에 그냥 청소도구를 넣는 그런 사물함으로 그 고해소가 지금 쓰여지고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지금 구라파에는 사제들의 평균 연령이 칠십 대예요. 구십 먹은 사제가 은퇴를 하지를 못합니다. 구십 먹은 사제가 사목을 하면서 힘에 부쳐서 제발 보좌 신부 하나만 좀 보내달라고 교구에 쪼르고 쫄라가 몇 년 만에 교구에서 보냈다는 고해 사제가 그 보좌 신부가 나이가 일흔다섯이었답니다. 스페인에서 실제로 제가 들었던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구라파 교회에서는 그나마 우리 가톨릭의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아시아 교회, 아프리카 교회들을 향해서 선교사들을 보내달라고 아우성이죠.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나마 구라파의 수도원들이 지금 문을 닫지 않고 있는 그곳은 구라파인들이 아닌 아, 아시아계 그리고 아프리카계 사람들로 지금 채워서 그렇게 그 자리를 유지를 하고 있는 실정이에요. 어쩌다가 지금 우리 교회가 이토록 폐업선언을 할 정도로 이렇게 쇠락을 해버렸나. 물론 여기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한, 한 가지 원인을 지적하자면은 그동안 우리들이 바로 정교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만 거죠.
가톨릭과 우리 개신교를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지하철이든 터미널이든 뭐 대합실이든 어디를 가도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진풍경이 뭐죠? 확성기 틀어놓고 전단지 돌리고 등이고 베고 파란 그 어떤 거기에 글을 써가지고 열심히 교회를 알리는 그런 개신교 신자들의 모습, 우리는 심심찮게 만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런 개신교 신도들을 가리켜서 오히려 광신자라고 비난을 하면서 그들의 지나친 열성을 욕을 하고 있죠. 그렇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그들을 욕할 자격들이 과연 있을까를 저는 묻고 싶습니다. 저는 가끔씩은 개신교 신도들의 그 종교 열성이 너무나 부러워질 때가 많습니다. 우리도 정말 그 반만큼이라도 한번 미쳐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들이 문득문득 들곤 합니다. 정교라는 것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그런 선택사항이 절대 아닙니다. 정교는 무조건 해야 되는 필수사항이고 의무조항입니다. 왜? 바로 부활하신 주님께서 하명하신 지상명령이기 때문이죠. 오늘 복음에서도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승천을 앞두시고 제자들에게 이루셨던 마지막 주님의 유언 말씀이었습니다. 자, 유언이라는 것은 지키라고 있는 거지 어기라고 있는 것이 아니죠. 부모가 돌아가실 때 자식에게 마지막 남겨놓는 그 유언은 웬만큼이 그 불효자도 다 지켜내는 법입니다. 하물며 우리가 부모의 유언도 지켜야 한다면은 하느님의 유언은 말할 것도 없는 것이죠. 그동안 신앙생활 해오시면서 내가 신앙생활 이십 년 됐다, 삼십 년 됐다 이런 자랑을 일삼기에 앞서서 과연 우리는 몇 명을 주님 앞으로 데려왔는가를 한번 손꼽아 보십시오. 아직 한 명한테도 정교를 하지 못했다면 나는 지금 하나님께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주일미사 빠졌다는 그런 고백은 많이 들어봤지만은 정교하지 않는 걸로 성사 보는 사람은 저는 크진 보지를 못했어요. 진짜로 봐야 될 성사감이 이런 게 아니겠습니까? 하느님의 마지막 유언을 받들지 못한 건데 불효 중에 이보다 더 큰 불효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나만 잘 믿으면 되고 나만 구원받으면 되고 나만 천당 가면 된다는 그런 신앙은 가장 유치하고 초보적인 신앙입니다. 우리가 이 수준에 머물러서는 우리는 절대 영적인 성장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신앙의 횟수가 보태어질수록 믿음의 깊이가 더해갈수록 바로 자기 하나만 바라보던 그런 이기적인 신앙에서 남까지 생각할 줄 아는 이타적인 신앙으로 변해가야 됩니다. 이게 성장한 신앙인들의 모습인 거죠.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보십시오. 자, 열두 제자들 중에 정교하지 않은 그런 자는 배반자 한 사람뿐이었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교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 역시도 배반자가 되는 거예요. 뭐 꼭 신앙을 버려야만 배교가 아닙니다. 신앙을 숨기고 사는 것도 배교죠. 식당에서 떳떳하게 남들 앞에서 성호경 한번 제대로 내놓지 못하는 사람들, 사람들 앞에 내가 가톨릭 신앙을 믿고 있어라고 감히 그것도 자랑스럽게 내놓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신앙을 숨기고 사는 배교자들입니다. 신앙을 버리는 배교보다 훨씬 더 무섭고 훨씬 더 지독하고 예수님께 훨씬 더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그런 무서운 배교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 앞에 믿음을 보여주는 일은 정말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우리의 소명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자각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세상 사람들한테 우리의 믿음을 전할 수 있을까? 아마 여러분도 경험적으로 다 아시겠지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을 믿도록 만드는 데는 너무나 많은 그런 어려움들이 따라오게 됩니다. 믿자고 이렇게 말하면은 말 그대로 호락호락하고 쉽게 따라오는 사람이 없지요. 바깥에 나가보십시오. 저작거리에 나가서 확성기 틀어놓고 전단지 돌리면서 그리고 예수 믿자고 소리를 쳐보십시오. 이 세상 사람들 그야말로 눈 하나 꿈쩍대지 않는 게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손에 들려줬던 그 전단지가 돌아서자마자 바닥에 버려져서 내둥그러지는 거, 이게 오늘의 현실이에요. 그래서 이제 한국교회도 정교의 그 전성시대가 지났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자는 말만 갖고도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던 그런 시대도 분명히 있었지만은 이제는 입만 갖고는 결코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없는 겁니다. 입으로 외치고 귀로 들려주기보다는 손과 발로, 그리고 우리의 몸으로, 우리의 삶으로 증거하고 보여줘야 되는 거죠. 말로 가르치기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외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려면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진실한 그리스도인부터 먼저 만나줘야 됩니다. 그래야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거죠. 즉 내가 진짜 그리스도인일 때 외인들은 진짜 그리스도를 나를 통해서 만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나는 진짜 그리스도인인가를 먼저 자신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일컬어서 예수쟁이라고 부르고 있죠. 근데 이 쟁이라는 표현은 사람을 홀대할 때, 무시할 때 사용되는 접미사입니다. 욕심쟁이, 고자쟁이, 고집쟁이, 허풍쟁이.
그렇다면 왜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부정적으로 폄하하는가? 이렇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런 좋은 호칭을 놔두고서 왜 그렇게 폄하하고 있을까? 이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 앞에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 그것을 드러내지 못했고 예수 그리스도적인 그런 삶을 살지 못했기 때문이죠. 입으로만 예수를 증거했을 뿐이지 몸으로는 증거하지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인도의 성자인 마하트마 간디는 이런 의미에서 굉장히 의미심장한 그런 그 일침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날리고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는 좋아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좋아하지 않는다. 우리가 잘못 살게 되면요, 우리만 욕을 듣는 것이 아닙니다. 그 불똥은 예수님한테까지 튀게 되죠. 마치도 자식이 잘못 살면은 자식만 욕을 얻어먹는 것이 아니고 부모고 부모도 덩달아서 욕을 얻어먹듯이 우리가 잘못 살게 되면은 우리뿐만 아니고 예수님까지도 욕을 얻어먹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기 자신도 바르게 살지 못하면서 세상 앞에 바르게 살자고 가르칠 수는 없죠. 정말 바깥에서는 행실이 바르지 못한 사람이 종교를 한답시고 성당 다니자면은 되레 손가락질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있던 본당의 한 할머니는 정말 성당에서는 너무 너무 열심하고 기도도 너무 많이 하셨고 꽤나 사람들한테서 존경과 신망을 받던 분이었는데 어느 한 날 저는 그 할머니의 며느리와 면담을 하면서 그 할머니의 실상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당에서는 그토록 착하고 하여튼 신심 깊은 그런 할머니로 알고 있었는데 그 가정사에서는 그리고 그 집안에서는 그렇게 못된 시애미로 군림을 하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를 얼마나 갈구든지 며느리가 정신과를 다니면서 약을 먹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무리 열심히 기도를 하면 뭘 하겠냐, 아무리 교회 다니자고 세상 사람들 앞에 얘기해 본들 뭘 하겠습니까? 그 며느리는 바로 그 시어머니 때문에 성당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냉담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 며느리만 냉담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 며느리의 가족들도 바로 그 시어머니라는 그 사람의 행태를 보고 진저리를 쳐서 성당을 다 등지고 말았답니다. 이 얼마나 뼈저린 아픔입니까? 우리가 적어도 신앙에 있어서만큼은 말보다 우리 삶에, 우리 행동에도 힘이 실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말수를 줄이고 정말 행동의 수를 늘려나가야 됩니다. 말로서 세상 사람들을 감화시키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으로 그 사람들을 감화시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삶을 우리의 몸으로 보여주고 증거를 해줘야 되는 거죠. 이게 종교입니다.
맹인 선교회에 가보면요, 많은 봉사자들이 맹인들의 눈이 되어서 헌신적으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특히 봉사자들은 그 성경이나 신앙 서적 등을 맹인들한테 읽어주는 그런 봉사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봉사자들을 보면은 사회적으로 쟁쟁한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성우 뺨치는 목소리를 지닌 그런 분들도 있고요. 교편을 잡는 그런 선생님도 계시고 대학에서 국문학을 가르치는 그런 교수님까지도 계십니다. 이런 봉사자들은 아마 글을 낭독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거의 전문가 수준에 이르는 분들이죠. 근데 봉사자들 중에 할머니 한 분이 계셔요. 근데 그 할머니는 배운 것도 짧고 글도 제대로 읽지를 못합니다. 게다가 눈이 어두워서 돋보기를 끼고도 글을 겨우 더듬거리면서 읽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도 이상하게 맹인들은 그 많은 봉사자들을 놔두고 오로지 할머니만 찾는 겁니다. 할머니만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다들 할머니한테만 글을 읽어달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다른 봉사자들한테는 늘 불만거리였죠. 그런 자기가 더 잘 읽는데도 할머니만 찾으니까 봉사자들이 그게 섭섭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봉사자들이 어느 날 맹인들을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왜 당신들은 유독 할머니만 찾으십니까? 오히려 글을 읽어드리는 것은 우리들이 더 나을 건데요. 그때 맹인들이 대답을 하죠. 예, 맞습니다. 당신들은 그 할머니보다 훨씬 더 글을 잘 읽어주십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글을 읽어주실 때마다 언제나 저희들의 손을 꼭 잡은 채로 읽어주신답니다. 이 말을 들었던 그 봉사자들은 아무 말도 못한 채로 부끄러운 그런 마음으로 돌아섰다고 그럽니다. 이처럼 말이 아닙니다. 행동으로 사람을 감화시키는 것, 이게 진정한 정교라는 거죠. 세상 앞에 예수님을 알려주는 거 쉬운 겁니다. 세상 앞에 예수님을 말해주는 거, 그거 역시도 쉬운 일이에요. 그렇지만은 예수님처럼 사, 사는 것, 그리고 예수님처럼 사는 내 삶을 증거하는 그 일은 절대 쉬운 일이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죠. 자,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말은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는 그런 의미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처럼 사는 사람이라는 그 의미도 이 안에 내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기만 할 뿐 그리스도처럼 살지 못한다면 그리스도를 믿는다고도 우리는 말하, 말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따라서 내가 진짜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다면 진짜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는 살아져야 됩니다. 내가 이웃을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만들고 싶다면 내가 먼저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에는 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삶을 놓고는 절대 속지 않습니다. 때문에 내 삶이 내 신앙을 증거하는 유일한 전단지입니다. 우리는 찌라시나 전단지를 주고 세상 사람들 앞에 써야 되는 것이 아니고 내 삶을 전단지로 들고 그 사람들을 찾아가야 되는 거죠. 우리는 이웃들에게 바로 예수님에 관해서 들려주기보다는 내 삶으로 행실로 그들에게 예수님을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입으로 전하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의 삶을 몸으로 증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를 선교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삶을 선교해야 됩니다. 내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삶이 선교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향나무를 찍으면 도끼날에도 향냄새가 묻어나죠. 하지만 옷나무를 찍게 되면은 도끼날은 물론이고 사람에게까지 옷을 옮겨놓게 됩니다. 바로 전교해야 될 첫 번째 대상은 우리 자신들입니다. 전교의 일차적인 대상은 외인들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이에요. 우리 삶이 먼저 성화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삶이 정말 향나무의 냄새를 풍겨줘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화되면 세상 사람들까지에도 그 냄새를 퍼뜨려서 성화를 시킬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세상을 성화시키지 못한다면 세상은 우리를 향해서 등을 돌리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 역시도 세상을 성화하기는커녕 세상으로부터 속화당하고 말 거예요. 언젠가 고층 빌딩에 올라서 밤의 야경을 내려다본 적이 있었습니다. 공에 찌들려서 드문드문 박혀있는 그 밤하늘의 별들 아래로는 그보다 더 많이, 정말 그 숫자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교회의 빨간 십자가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빨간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말 우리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못 해내고 그로 해서 하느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승리하고 있다는 그런 확신을 드러내주지 못한다면은 나날이 늘어만 가는 저 교회의 십자가들은 구원의 표지로서가 아니고 한낱 공동묘지에 세워 올려지는 그런 죽음의 십자가, 그 이상의 의미는 되지 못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전교주일을 맞이해서 우리의 삶이 더욱 그리스도인답게 성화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냄새를 풍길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